칙칙한 기미는 이제 그만 노블 S, 빛나는 피부결 이제 오케이 노블 S, 기미 치료 걱정 no, 피부 탄력과 건강 no no 노블 S, no no 노블 S, 기미엔 노블 S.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노블에스 세종점 대표원장 김상민입니다. 오늘은 스킨 부스터 중에 노블 광채 주사하고 리쥬란 같은 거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하는데요. 스킨 부스터라 하면 뭐 말이 거창해 보이는데 피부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옛날에 뭐 샤넬 주사다, 에르메스 주사다, 명품 이름을 따서 나온 것들도 많이 있었고요. 뭐 아기 주사, 아가 주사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요즘에는 스킨 부스터 중에 핫한 거는 리쥬란이 아닐까 싶은데요. 요즘에는 리쥬란 에이치비라고 하죠. 그래서 리도카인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통증을 좀 줄였다고 하고요. 스킨 부스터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알고 보면 화장품으로 허가받은 게 있고요. 의료기기로 허가받은 게 있어요. 그래서 화장품으로 허가받은 항목들은 이게 원래 유럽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아서 피부에 주입을 진짜 했었는데 우리나라에 급하게 들어올 때는 이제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으려면 까다로우니까 화장품은 좀 승인이 좀 쉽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유로 들어오는데 화장품으로 허가를 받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는 법이 있으니까 피부에 주사 치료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끔 어떤 병원들 보면 아기 주사나 뭐 샤넬 주사, 에르메스 주사를 진짜 피부에 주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엠티에스나 아니면 다른 관리기기를 이용해서 피부에 흡수시켜주는 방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근데 확실히 우리가 이런 류의 시술들은 이제 허가 사항만 된다면 피부에 진짜 주입했을 때 효과가 좋거든요. 왜냐하면 진피 속으로 이 약물들이 침투하는데 아무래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요. 그래서 뭐 리쥬란 같은 경우는 이제 의료기기로 허가가 났고 실제 그 피부에 주입해도 되죠. 그래서 이거는 워낙 많이들 아시니까 연어의 정소에서 추출한 디엔에이 성분이고요. 피부에 들어가면 당장으로는 여기 이제 물광주사 성분도 약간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샤방샤방해지고 뭐 모공 탄력 때문에 걱정하셨던 분들도 좀 좋아지신 것 같고요. 특히 눈, 눈가 잔주름 같은 경우는 보톡스 많이 맞으시지만 이게 한 사 개월 정도 지나면 풀리잖아요. 리쥬란 같은 경우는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재생 성분이 있으니까 이게 이제 피부를 점차 두텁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죠. 그리고 리쥬란 같은 경우는 얼굴에 뭐 트러블 같은 거 있을 때도 맞으시면 상당히 개선되는 음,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노블광채 주사는 제가 자체적으로 만든 거기도 하고요. 여러 병원에서 요즘 많이들 하는 거긴 한데 스킨보톡스들 많이 하시잖아요. 예전에 이마, 미간, 눈가 맞는 보톡스 말고 피부에 놓는 스킨보톡스인데요. 이 스킨보톡스 성분에다가 피디알엔이에요. 이 피디알엔이 그 아까 말한 리쥬란하고 거의 비슷한 성분이거든요. 리쥬란은 디엔, 피엔 성분이고 얘는 피디알엔 성분인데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 플러스 물광을 믹스해가지고 병원 자체적으로 적절한 배합률이 있겠죠. 그 믹스해갖고 피부에 주입을 하는 건데 뭐 환자분들 내원하시면 어떤 걸 맞아야 본인들한테 더 효과가 있는지 궁금들 하시는데요. 아무래도 노블 광채 주사도 이거는 다 세 가지 성분이 피부에 주입해도 되는 성분들이니까 피부에 주입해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리쥬란과 달리 스킨 보톡스도 있으니까 모공 탄력 쪽으로는 확실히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단순 스킨 보톡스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사, 오 개월마다 한 번씩 맞게 되죠. 그래서 보톡스 용량이 좀 많게 되고요. 이 노블광채 주사 같은 이런 뭐 칵테일 주사 요법에 들어가는 스킨 보톡스는 그런 거보다는 조금 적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달 간격으로 여러 번 맞아도 효과가 있고, 리쥬란처럼 맞고 났을 때 피부가 좀 촉촉해지고 수분감도 생기고 모공 탄력도 좀 좋아지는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블 광채 주사와 스킨 부스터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시켜 드려 보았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칙칙한 기미는 이제 그만 노블 S, 빛나는 피부결 이제 오케이. 노블 S, 기미치료 걱정 no, 피부 탄력과 건강 no no 노블 S, no no 노블 S, 기미엔 노블 S.